안녕하십니까, 얼릉와요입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노지 캠핑 장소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오늘은 마누라가 소고기를 한 팩 줬어요. 맛있는 거 먹으라고. 그래서 와서 여기에서 노지 캠핑 장소에 와서 촬영하고 소고기를 다 먹었어요. 다 먹고 나니 또 이제 커피가 땡기네요. 커피가 땡겨서 따뜻한 커피를 마셨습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많이 쌀쌀하잖아요. 그래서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탔습니다. 남들은 때려 죽어도 아무리 추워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라고 하는데 좀 저는 추위를 많이 이기지 못해서 더위보다 추위가 더 싫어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이렇게 한 잔을 마시고 있습니다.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마시니까 따뜻한 게 속 안에 들어가니까 기운도 속까지 따뜻해지면서 더욱 더 따뜻해지고 아주 좋아요. 근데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너무 쌀쌀해지다 보니까 이렇게 의자 천이 되게 얇잖아요. 방댕이가 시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매트를 하나 꺼냈습니다. 저 의자에 깔 수 있는 매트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꼼지락에서 나오는 이노베이션 2way 탄소 온열 매트입니다. 네, 저렇게 해서 의자에 딱 놓게끔 생겼어요. 저렇게 생겼고 저 주머니에는 온도 조절기라든지 케이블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있네.
그렇게 포장이 되어 있으니까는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저게 두께가 상당히 있어요. 두께가 있기 때문에 일반 이렇게 깔기만 해도 어느 정도 보온이 되는데, 이게 일반 파워 뱅크가 아닌 우리 보조 배터리 있죠. 그걸로도 이 온열 매트를 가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파워 뱅크가 없어서 저런 전기장판이나 온열 매트를 못 쓰고 있는데 얘는 그냥 보조 배터리로 저거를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아주 좋은 거죠.
일단은 이걸 발라보겠습니다.
네, 저렇게 두께감이 있어서, 그리고 다른 거는 이게 좀 얇고 열선이 두꺼워서 열선이 엉덩이에 배기거나 그러는데 얘는 두께감이 있고 열선을 찾을 수가 없을 정도로 느껴지지 않아요.
아우, 많이 추워졌어. 추워졌는데 이게
열선은
너무너무 유명한
열화상 카메라를 대지 않는 이상은 어디에 열선이 있는지 확인이 안 되더라고요. 그만큼 얇은 탄소 매트로 만들어진 그런 제품입니다.
꼼지락 매트, 차박 매트는 겨울에는
지금 요 제품은 지금 두 가지가 있어요.
가장 좋은 걸로 알고 계시죠?
이렇게 좀 길다란 거, 길지 않은 거, 작은 의자에 놓는 거, 긴 의자에 놓는 거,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꼼지락에선 당연히 이 차박용 전기 매트도 많이 판매를 하니까 보시면 되고요.
써보도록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네, 지금 저 아답터에 제가 꼽았잖아요.
중요한 파워뱅크
파워 뱅크가 아닌 보조 배터리에 꼽은 겁니다.
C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보조 배터리에 꽂고 탄소 온열 매트에 꼽은 겁니다.
한번 켜볼까요?
네, 저렇게 해서 조작 판넬로 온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단계가 있는데 5단계까지 해가지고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오, 들어왔어. 값도 나오고.
그러면은 방댕이부터 해가지고 등짝까지 따뜻합니다. 찜질방에 와 있는 것처럼 따뜻한 기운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일단은 1단, 4단까지 올라갑니다.
느낄 수가 있고, 요 제품은 지금 인터넷에서 제가 URL을 더보기란에 넣어 놓을 텐데 한번 가서 보시면 되고요.
5단까지. 저 5단으로 놔두고 한번 있어 볼게요. 여기 파워뱅크가 유명한 거예요, 여기에.
이 제품은 이렇게 의자에 놔두고 나서 또 겨울에 우리 낚시도 많이 하잖아요. 빙어 낚시라든지 그런 거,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엉덩이 깔고 이렇게 생활을 하셔도 되고, 그리고 잠잘 때도 이게 잠잘 때는 키보다는 좀 작지만 아기들이 쓰기에란 아이들이 쓴다든지, 그리고 상체를 좀 따뜻하게 한다든지 그런 용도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오, 벌써 따뜻해져. 엉덩이 따뜻해져. 야, 좋다. 끄기 전에 열선을 체크하도록 할게요. 열선을.
이게 파워뱅크가 없는 분들은 요런 보조 배터리 하나로 그냥 이 1박 2일 정도는 충분히 지낼 수 있는 그런 온열 매트가 되겠습니다. 네, 이 온열 매트는 세계 최초로 12V, 220V 겸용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끄기 얼마 안 됐는데 지금.
꼼지락에서 100% 탄소 매트로 100% 만들었기 때문에 일반적인 전기 매트와는 비교를 하지 마십시오.
오, 여기 열선이 벌써 보여. 우와. 보이죠, 여러분?
네, 탄소 매트로 만든 100% 탄소 매트로 만든 꼼지락 탄소 매트입니다. 이거 꼼지락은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나와요.
네, 6년간의 연구 개발을 한 꼼지락 탄소 매트의 기술력은 진짜 딴 데랑 비교를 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열선이 보입니다. 여기다가
전자파도 한 개도 없고, 그리고 발열체 자체가 100% 탄소 섬유로 만들었습니다.
조금만 앉아있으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전기 매트 같은 경우는 열선이 이렇게 느껴져 가지고 얇은 매트는 좀 눕고 그러면은 막 그게 배기고 그러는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따뜻해, 따뜻해.
그리고 이게 두께감도 좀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얘만 놓는 것만 해도 어느 정도 보온 효과가 있고, 그리고 이게 얇은 거는 침낭 안에다 놓고 자면 이게 막 꾸깃꾸깃해지거나 좀 구겨지거나 쭈그러들거나 그러는데 얘는 두께감이 있어서 빳빳하게 그냥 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일반적인 전기 매트 대비 전기 소모량이 7분의 1 수준이에요.
살살해놨는데 요거 하나로 제구가 됐거든요.
7분의 1 수준이기 때문에 저 보조 배터리로, 파워뱅크가 아닌 보조 배터리로 가동을 할 수가 있죠.
이런 거 얼마나 따뜻할까 했는데 지금 엉덩이 열이 올라오고 있고 등짝에도 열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7분의 1 수준이 한 18W 정도, 싱글 매트 기준 18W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뜨거운 거 좋아하시면 뭐 5도에 놔도 될 것 같은데 일단 5단까지 있는 데서 제가 4부터 놔봤습니다.
그리고 이거 별도로 220V를 연결할 수 있는 거를 구매를 하시면은 가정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1단도 어느 정도인지.
가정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음이온과 원적외선이 나오는 몸에 좋은 탄소 온열 매트입니다.
근데 이게
일반 그냥 열만 해주는 게 아니라 음이온과 원적외선이 나오기 때문에 숙면에 도움도 주고 아주 좋은 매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키가 한 이 정도 되는데 열선을 못 찾겠어. 역시 꼼지락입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이 뭐냐면은 7년간의 개발 결과 탄소 매트의 안정성은 두 개의 과열 차단 장치로 더욱 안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주 마음도 따뜻해지고 망댕이도 괜찮고 따뜻하고.
왜 이렇게 장점만 얘기하냐고요? 장점밖에 없어요. 궁뎅이 따뜻하게 해주고 열산 안 배기고 이 정도면 최고지 뭐, 안 그렇습니까?
폭포 안 나오는데
그리고 이게 탄소 매트다 보니까 요즘 탄소 매트는 세탁도 가능하잖아요.
이빨을 뽑아서 여기가 부었어요. 너무 아파.
네, 얘도 세탁이 가능합니다.
많이 아파.
세탁해야 되는 조건들은 요 홈페이지 같은 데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도 좀
원단도 모달 원단을 사용했는데 너도 밤나무에서 추출한 친환경 소재입니다.
이 아픔을 오늘은 캠핑.
부드러운 촉감과 통기성을 자랑합니다.
좋아.
흡수력이 뛰어나 찝찝하지가 않습니다. 찝찝함이 없는 그런 탄소 매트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침대 거기서 라돈이 나와서 어쩌네 저쩌네 다 폐기하네 그랬는데 요거는 라돈 안전 테스트를 통과했습니다.
타이머. 한 번 더 누르니까 타이머가 도네.
통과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친환경적이고 인체 친화적인 무본딩 합포공법을 사용했습니다.
12시간까지 이렇게 예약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야, 타이머도 있는 것 같아요.
다른 거 같은 경우는 요거를 할 때 본딩 공법으로 열에 의해서 접합을 하는데 얘는 꼼지락에서 자체 개발한 무본딩 합포공법을 사용을 해서 아주 친환경적인 그런 매트를 제작을 하였습니다.
역시 배우고 봐야 돼. 여기 써있네. On, off, 다 타이머. 타임. 그러면은 저는 일단 자세한 사용법은 제가 안 읽었고 그냥 빼자마자 이쪽에다 꽂은 겁니다.
이 파워 뱅크 없이 보조 배터리로 사용을 할 때는 보조 배터리가 1.5A 이상 12V 1.5A의 출력을 가진 보조 배터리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매트를 사용을 하시려면은 여러분들 파워 뱅크 있어야죠.
옛날 거라든지 그런 것들은 안 될 수가 있으니까는 더보기란에 있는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거기에 있는 파워뱅크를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은 조금 전압이라든지 그런 데 지식이 있으시면은 12V에 1.5A 출력이 되는 C타입 단자가 있으면은 요 꼼지락 탄소 온열 매트를 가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필요 없어요. 요거 하나면 됩니다. 요거 하나면 1박 이상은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따뜻하고. 커피가 다 식었네. 간단하게. 으싸, 독립인데,
파워 뱅크 없이 가동을 시킬 수 있는 그런 매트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따뜻한 매트 하나 얼른 구매하십시오. 지금 주문량이 많아서 배송이 좀 지연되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얼른 하나 구매해 주시고, 더 추워지기 전에 이렇게 저처럼 엉덩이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꼼지락의 탄소 온열 매트 하나 구매를 해서 엉덩이도 보호를 해 주시고, 그리고 겨울에 빙어 낚시 같은 거 하실 때도 좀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요 정도 날씨에서는 아마 요거 매트만 깔아도 자기에는 크게 침낭 안에 놓고 자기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 보조 배터리 저 정도 용량이면은 하루 이상은 충분히 가능하니까는 올겨울 따뜻한 겨울 보내기 위한 월동 준비를 얼른 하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요 탄소 온열 매트 가지고 아마 올겨울은 좀 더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저 파워 뱅크가 필요 없이 보조 배터리만으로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탄소 온열 매트였습니다. 네, 다음에는 여기 장소는 제가 좀 이따가 얼른 편집되는 대로 이 장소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소의 이름은 딴산 유원지 검색을 하시면은 오실 텐데, 여기 아주, 아주, 아주 유명한 곳이죠. 아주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제가 9월 23일 아니면 10월 1일 그때 방문한 날이니까는 요 딴산 유원지의 상황도 얼른 편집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도 아름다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릉와요였습니다.